반갑습니다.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12월 16일과 17일 주말간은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쉬었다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수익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패스하는 이제 쉬는 영상을 올릴 때도 그 주에 있었던 좀 괜찮았던 타점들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리기로 했는데 오늘도 그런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같은 경우에는 12월 14일 목요일자 오후 12시 59분 매매였던 거고, 시기로 따지면 이날 2차 매매가 되겠네요. 2차 매매고, 매매 풀 영상은 제 유튜브 영상에도 매일같이 모든 매매 영상이 4년 넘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드릴 부분은 전체적인 매매를 다루기보다는 진입을 했던 타점에 대해서만 짚고 넘어갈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넘겨가면서 진입했던 구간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첫 진입이 아마 2분이었던 걸로 아는데, 그쵸? 지금 2분짜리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정말 타점에서 뭐 등급을 굳이 뭐 상, 중, 하로 나누자면 정말 쉬운 하 정도의 수준의 타점입니다. 하지만 타점이 쉽다고 해서 승률이 안 나오는 건 절대 아닙니다. 타점을 잡기 어려운 고난이도 타점일수록 수익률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타점을 잡기 쉬운 타점이라고 해도 수익은 마찬가지로 좋게 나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다고 해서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크로스 지표를 보시면 지금 항상 파란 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밑에 있는 점선이 15선을 기준으로 점선이 나 있습니다. 지금 파란 선을 보시면 9.70이죠. 15선 아래로 빠지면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매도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매수 타점이 맞겠죠. 왜냐하면 과매도 구간에서의 반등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상승분을 우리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앞전에 지금 상당히 고점 박스권이 형성이 됐지만 고점에서도 도지형, 이제 몸통이 짧고 꼬리가 위아래로 긴 십자가 형태의 띈 이런 도지형 캔들이 나올 경우에는 이 전반적인 추세가 다시 한 번 더 꺾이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부분도 캔들 패턴에서도 저번에 다뤘던 영상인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캔들 요약 강의도 유튜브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말을 횡설수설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자리를 매수로 진입을 했었습니다. 매수로 진입을 했고 결과를 보시면 시가가 46포인트죠. 끝자리가 46포인트였기 때문에 10포인트 이상 상승이면 56포인트까지만 도달해주면 됩니다. 근데 58까지 찍었기 때문에 매수로 수익을 가져오는 자리였죠. 계속해서 다음 타점, 아마 연속해서 제가 진입을 했을 텐데, 그쵸, 보시면 3분짜리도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너무나 쉽죠. 크로스 지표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향 크로스하는 단기적인 상승 타점. 크로스 구간은 웬만해선 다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타점이라는 게 10번 진입한다고 해서 10번이 다 수익이 나진 않습니다. 이러면 너무 좋겠지만 돈이 엄청나게 불어나겠죠. 현실은 그렇지 않고 10번 진입을 했을 때 7번 수익을 가져오고 3번 실격, 손실이 발생을 하면 이 타점은 진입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요즘에 뭐 유튜브에서나 뭐 책을 통해서나 뭐 매매 기법을 설명한다, 보조지표를 설명한다 해놓고 뭐 무적의 매매 기법이다, 100% 수익 본다, 이런 건 다 거짓말입니다. 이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타 매매라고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이 와중에 손실과 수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을 쌓아나가는 건 단타가 됐건 장기 투자가 됐건 이 메커니즘은 똑같이 가져가는 겁니다. 한순간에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습니다. 그 방법은 반대로 한순간에 돈을 다 잃을 겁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차트 분석, 단타매매에서는 차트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죠. 정보성 매매가 아니고 이런 기술적 매매가 차트 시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들 하실 텐데, 저가 아니더라도 매매를 배우실 거면 실전 매매를 하시는 분들 걸 보고 배우시길 바랍니다. 주식이 됐건 비트코인이 됐건 단타매매, 제가 하는 1분 마진거래가 됐건 매매를 공부를 하시려면 실전으로 하시는 분들 걸 보고 배우셔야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실제로 구독자분들과 매일 실시간으로 하는 매매를 한 번 더 돌아보는 거지만 직접 매매도 하지 않고 옛날 보조 차트란 게 띄워온 다음에 이때 샀어야 됩니다, 이때 팔았어야 됩니다 하는 거는 아무 쓰잘데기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보조지표는 후행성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랬던 보조지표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후행성이니까. 근데 이걸 뭐 가지고 막 끼워 맞추면서 차트 이때 사라 이때 팔아라 알려주는 건 그냥 약팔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실전에서는 0.001만큼도 도움 안 되고 오히려 잘못된 지식은 손실만 더 키울 뿐입니다. 조금 말이 딴 데로 빠졌는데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도 보시면 자, 4분짜리도 마찬가지로 매수로 진입을 저희가 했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점 박스권 라인이 형성이 되었고 지금 아래 꼬리를 계속해서 달면서 고점 라인이 확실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크로스 지표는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다가 이제야 빠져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이 고점 박스권에서 당연하게도 추가적인 반등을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단타매매의 특장점 중 하나인데 이러한 단기적인 패턴이 나올 때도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장 흐름은 매분 다르고 매일 다르고 매주 다르지만 지금 일시적으로 형성되는 이 패턴은 단타매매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을 했었고 마찬가지로 시가는 58포인트 형성되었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네, 그쵸. 8호까지 바로 올라와 주면서 4분짜리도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이 뒤에는 저희가 다 패스를 했었죠. 영상을 넘겨보면 그쵸? 이런 구간은 다 패스를 했습니다. 이렇게 뭐 타점이 안 나오는 구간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패스하면 됩니다. 이런 거 다 패스해도 저희 지금 이 3분의 시간 동안 수수료를 다 제하고 순수 수익금만 따져도 132만원입니다. 결코 적은 돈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욕심 많이 부리지 마시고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린 내용이 유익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나 보조지표들, 이러한 보조지표들이나 실시간으로 매일 매매를 구독자분들과 하면서 카피 트레이딩 할 수 있게 신호송출방도 무료로 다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정보를 같이 공유받고 같이 성투를 하기 위해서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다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